안녕하세요. 신림동 원룸 대표 타이밍 부동산의 민피디입니다. 오늘 보여드리고자 하는 원룸 컨셉은 분리형의 반지층 원룸입니다. 오, 방이 굉장히 크네요. 원룸 선택할 때 세 가지 가장 중요한 요소가 있죠. 위치, 역세권이냐 아니면 마을버스를 타느냐 하는 위치하고요. 가격, 그리고 세 번째가 바로 방 크기인데요. 이 원룸은 굉장히 큽니다. 보통 원룸을 이렇게 보여드리면 몇 평쯤 될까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라든가 또는 어, 몇 평 이상 된 것을 원합니다. 이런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실제로 우리나라 사람들이 면적에 대한 그리고 평에 대한 감각이 적어서 애매합니다. 어떻게 보면 무의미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민피디는 실제로 가장 중요한 가로 세로의 길이를 실측해서 그대로 자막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원룸의 핵심 옵션인 에어컨, 냉장고, 세탁기 앞에 싱크대와 주방이 같이 있었죠. 음, 삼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의 턱이 이렇게 있는 것이 일반적인 반지층의 세면장입니다. 주인분께서 조금만 이렇게 지저분해 주더라도 굉장히 그 교체를 해주다든가 수리를 잘 해주셔서 굉장히 깨끗합니다. 거의 다 변기도 그렇고 세면대도 그렇고, 그리고 거울이라든가 샤워기, 수납함 사실상 새 겁니다. 창문 이렇게 있죠. 여기 있는 냉장고도 한번 열어볼까요? 근데 이것도 거의 새 거 같아요. 세탁기 있죠? 싱크대에 물도 한번 들어볼까요?